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코드입니다. 아니, 저는 이재학 프로입니다. 예, 코드를 너무 사랑하는 남자 이재학 프로. 이거 코드 시리즈 화면에 담을 수 있는 다 이거 다 제 겁니다. 예, 이거 말고 더 있습니다. 예, 진짜 코드는 너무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께 이 제가 사랑하는 코드 시리즈의 신형볼을 선보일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제가 택배도 늦게 도착했어요. 저희 지역 좀 늦게 와요. 예. 하여튼 뭐 그렇고 뭐 저희 감독 예비군 훈련까지 겹쳐가지고 예, 좀 하여튼 여러분께 오늘에서야 설명을 드리게 됐습니다. 아, 이 코드 배틀은 원래 이게 코드 썸밋? 네, 코드 썸밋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려고 했었고, 원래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뭐 외국 유튜브를 통해서 스톤 본사 쪽에 이제 볼을 보셔서 알겠지만 원래 썸밋이라는 볼이 또 지금 나오려고 하죠. 우리나라 이제 수입도 되려고 하는 걸로 아는데, 이게 그 썸밋이라는 볼이 원래 센세라는 볼로, 예, 출시가 예정돼 있던 볼입니다. 그래서 센세라는 볼의 센세라는 뜻은 뭐 제가 알기에는 그렇게 문제는 없는 것 같기도 한데, 하여튼 무슨 문제 있는 단어면 여러분들이 좀 댓글에 알려주세요. 근데 그 센세라는 볼이 볼링공의 모양에 약간 욱일기가 이렇게 좀 들어갔다고 합니다. 욱일기 모양 같은 게 좀 들어가서 진승이 강력하게 해서, 예. 그래서 그 볼이 센세가 아닌 썸밋으로 나오게 되고, 코드 썸밋이었던 이 볼은 코드 배틀로 출시하게 된 겁니다. 복잡하시겠지만, 예, 뒤로 감기해서 <laughs> 다시 들어보시죠. 하여튼 진승이 강력하게 항의해서 그런 문양은 없어져야죠. 뭐. 하지만 좀 잘못된 건 잡고 가야죠. 쓰지 말아야 될 문양은 쓰지 말아야 되고. 네. 하여튼 그렇게 해서 코드 배틀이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됐습니다. 네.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코드 시리즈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개발을 요청했는데, 도미네이션 코어보다 한 1.3배에서 1.5배 도는 코어를 개발해 달라 미국 요청해서 나타난 코어가 코드의 코어이기도 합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그 볼에 대한 오늘 리뷰를 해볼 텐데요. 리뷰죠. 저는 쳤으니까 이제 리뷰. 예, 그래서 얘를 쳐봤는데, 자세한 건 영상에서 설명드리기로 하고, 저는 이 볼이 샌딩 볼이고 코드고 요즘에 나오는 신형 외피이기 때문에 저는 어떤 착각 속에서 볼을 치기 시작했냐면 엄청 돌 거라고 생각하고 착각을 하고 쳤습니다. 그 착각 속에 빠진 <laughs> 프로를 보러 여러분 가보시죠.
자, 여러분, 이게 코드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은 코드는 3000방 샌딩으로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3000방 샌딩 그대로입니다. 제가 말씀드리자면 외피를 두 번 바꿨습니다. 예. 하도 외피를 바꿔야 좋다는 소리를 들어서 그래서 3000방을 쳐봤는데 볼이 부드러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 볼은 무조건 많이 돌아야 돼, 막 이런 착각 속에서 시작한 거예요. 근데 많이 도는 것 같은 조짐도 있으면서 볼이 묘하게 묘하게 안 돌아요. 묘하게 안 돌고 그 와중에 이 특유의 그런 감성 있잖아요. 이렇게 딱 돌기 직전에 한 두세 번 머물러주는, 예, 그 느낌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만들어 보려고 어떻게 어떻게 애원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착각에서 생각한 그런 모션이, 예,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게 이제 저 나름대로 의미를 부여해 본 거죠. 저 나름대로는 그렇다면 얘가 볼이 초반에 <laughs> 너무 세서 후반이 풀리는 거다. 예, 그렇게 생각을 했죠, 저는. 예, 그래가지고 이거는 아직 첫날 모습인데 이제 볼을 좀 세게 치니까 이제 회전이 뭔가 핀액션 맞기 전까지 어느 정도까지 일어나주고 나가야 되는데 미리 맞아가지고 지금 7텐이 남는 거예요. 볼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제가 못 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일찍 풀리는 거면 기름 위를 쳐봐야 되나? 그래서 기름 위를 쳐봤는데 기름 위에서도 반응이 뭔가 뭔가 아직은 좀 아니에요. 제가 잘못 치고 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도는 자리를 써보니까 그래 이거지. 코드는 딱 머물렀다 이렇게 딱 이거지. 근데 속으로는 이게 뭔가 내가 만들어야 되지, 만들어야만 스트라이크 나지, 좀 뭔가 완벽하지 않다. 예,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저는 이 볼이 완벽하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접근을 해보니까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친 얘기나 이런 후기를 좀 들어보고 이제 요번 투구까지일 거예요 아마. 그러고 나서 요거까지인가? 요거까지인 것 같아요. 요거까지를 치고 제가 지금 샌딩이죠. 폴리를 해왔습니다. <laughs> 폴리를 해왔는데, 지금 보면 조금 광이 난 거 보이시나요? 아닌가? 여기까지인가? 여기 어디쯤이에요? 아직 샌딩이네. 아직 샌딩이야. 근데 뭐 마른 자리 치는 데는 솔직히 이 정도면 무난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여기 이제 보시면 공에 광이 나 있죠. 폴리. 예, 폴리를 해서 쳐보니까 뭔가 조금 움직임이 달라졌는데 솔직히 말하면 아, 폴리 했으니까 달라졌다, 폴리 했으니까 달라졌다, 이런 약간 체면이 걸린 듯한. 예. 저는 솔직히 이제 보면은 폴리를 했는데 이게 1500의 폴리거든요, 여러분. 이제 출시는 3000의 샌딩이었고 1500의 폴리를 했는데 솔직히 다른 걸 못 느끼겠어요. 똑같더라고요. 거의 왜 샌딩볼하고 폴리볼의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조금 후반이 약간 뭐 날카로워진 게 있다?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도 치겠더라고요. 그래서 도는 자리를 대서 쳐보는데 뭐 여러분은 이제 스트라이크를 보셨으니까 아 좋다, 뭐 스트라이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저는 아직도 뭔가 좀 만족이 안 됐어요. 예, 만족이 안 돼서 이때까지도 아, 이 볼이 조금 더 돌아야 되는 게 아닌가? 예, 좀 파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착각도 이제 많이 줄긴 했지만 있었고, 좀 어떻게 쳐야 대박의 느낌이 있을까? 이 볼은 제원상으로 보면은 대박이 날 수밖에 없는 제원이고 잘 좋아야 되는데 이런 약간 좀 고정관념이 사로잡힌 거예요. 그래서 폴리폴리 많이 쳤지만 솔직히 이때 점수가 많이 났어요. 많이 났지만 저는 뭔가를 해야 했어요. <laughs> 약간 좀 스피드도 좀 줄여야 됐고, 그리고 중약지의 유지도 좀 오래 가져가야 스트라이크 모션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볼이 이렇게 좀 늘어지게 쳤잖아요. 이게 잘못 친 거거든요, 사실. 네, 근데 저의 느낌으로는 좀 뭔가 좀 아쉬워요. 근데 이제 후기들을 보면은 사람들이 보면은 좀 뭐를 해서 좋아졌네, 뭐를 해서 좋아졌네 이런 얘기가 주변에서 많이 들려서 저는 이제 이걸 치면서 폴리를 하면서 이제 감독한테 이게 게임 상당히 많이 쳤어요, 여러분. 샌딩하고 3게임, 4게임 가까이 쳤고 폴리하고도 한 3, 4게임 친 거예요. 근데 이게 바깥 미스는 없어요. 예, 바깥 미스 없어요. 폴리하면 바깥 미스가 없는데 조금 더 좋게 할 수 있겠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바꿔본 게 아예 세게 갔습니다. 출시가 3000 폴리언, 3000 샌딩이었는데 저는 1000 샌딩으로 간 거예요. 이제 좀 있으면은 아마 제가 지금 등에 보면은 등이 저런 색깔 이제 약간 뭐라죠? 녹색 스턴 마크가 그려져 있는데 제가 이제 저게 진한 그레이 색깔 티셔츠로 바뀌게 됩니다. 날짜가 바뀐 거죠. 예. 날짜가 바뀌면서 아마 이게 마지막이 아니었나? 앞 폴리 하면 가운데는 더 없겠죠. 예, 그래가지고 폴리, 네, 가운데 치면 될 거야 이러고 쳤는데 안 되니까 <laughs> 저도 멋쩍었나 봐요. 웃고 있어요. 근데 이제 등이 바뀌었죠. 이게 1000 샌딩입니다, 여러분. 1000 샌딩.
근데 저는 솔직히 이게 제일 좋았는데 이때 천 샌딩하라고 느꼈어요. 아, 넌 태생이 세다고 착각하면 안 되는 볼이었어. 안 되는 볼이었어. 그래서 지금 이제 한 세네 번 정도 더 굴리다가 제가 뭔 짓을 했냐면은 지금 스피드가 아마 제가 코드 칠 때 거의 25를 맞추다시피 24, 25 안 나와도 돼. 뭐 한 24여도 돼. 이런 느낌으로 쳤는데 제가 스피드를 27, 8로 올려요. 예, 27, 8로 올려서 아 그래, 너가 그런 볼이면 나는 그거에 맞춰줘야지. 그래가지고 약간 1번 스팟으로 따지면은 1번 스팟의 오른쪽을 걸치는 4보드 5보드를 걸치는 느낌으로 스피드를 올려서 치게 돼. 이런 거 뭐 그냥 뭐 그랬어요. 안쪽도 나보고 했었어요. 했었는데 저는 이제 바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치면서 느낀 게, 아, 너는 강하게 하려야 할 수가 없어. 부드럽게 쳐야 돼. 근데 부드럽게 치려고 해도 뭔가 일정함이나 코드의 그런 느낌이 살아있으니까 내가 스피드를 동반해서 이제 이게 스피드를 약간 내보려고 한 거거든요. 근데 스피드를 가운데서 기름 위에서 내는 거는 샌딩을 해서도 안 되니까 내가 붙어야겠다, 사이드로. 그래서 사이드 4보드 5보드 정도를 강하게 치기 시작합니다. 예, 강하게 쳐요. 근데 사실 그냥 일반적인 리뷰면 이렇게 강하게, 이건 코드, 더 코드예요. 예, 더 코드 쳐본 건데 더 코드도 기름 위에서는 거의 같은 라인으로 반응을 하더라고요. 이제 사이드도 나중에 이제 보시면 더 코드 한두 번 쳤었는데, 예, 스피드를 조금씩 올리죠. 예, 이제 붙어보는 거예요, 사이드로. 아까보다 약간 열 보고 쳤는데 이제 여덟의 느낌으로 쳐보고, 아, 더 붙어야 되겠다. 그래서 여섯, 다섯도 한번 쳐보고, 그쵸? 여섯, 다섯도 한번 쳐보고, 아, 요것도 끝이 뭔가 조금 액션이 아쉬웠으니까, 예, 더 붙어야겠다. 예. 그래가지고 더 붙었더니 뭔가 코드의 느낌이 살아와요. 예. 다섯, 넷을 제가 보고 쳤어요. 이제 이것까지는 여섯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네, 여섯, 일곱의 느낌도 있는 여섯이네요. 예. 이게 스피드를 더 내서, 네, 다섯 지나가죠. 확실히 바깥쪽을 태우니까 이제 뭔가 알겠다, 이런 느낌이 약간 있었어요. 보시죠. 여러분 투구가 조금씩 세지고 있는 거 느껴지세요? 제가 이렇게 찾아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이제 좀 세졌죠? 느껴지시죠? 볼 뒤에 보면 볼 끝이 느껴지시죠? 예. 아, 오래 기다리셨어요. 내가 이렇게 천 샌딩하고 많이 쳤구나. 스피드를 많이 올렸죠? 네, 그쵸. 뒤에 볼 올라오는 느낌이 완전 틀려졌죠. 네, 여러분 이렇게 치니까 볼이 어떠세요? 제가 이때 거의 뭐 이렇게 올리고 나서 거의 10방 가까이 쳤던 것 같아요. 느낌이 어떠세요? 예, 볼이 살아가는 느낌이 보이시나요? 얘는 그냥 강한 자리를 많은 각 없이 살살, 그러니까 세게 쳐야 되는 볼이었던 거예요, 저한테는. 근데 저는 이 볼이 회전 많은 thumbless bowler 분들한테 가면은, thumbless나 뭐 500rpm 이상 분들한테 가면은 볼이 이상적인 샌딩 볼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뚫으실 때 레이아웃을 절대 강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전 강하게 뚫었거든요. 45에 40에 4와 2분의 1. 강하게 뚫었는데도 컨트롤이 되니까, 이 컨트롤 되잖아요. 스피드도 되는데 마찰도 냈는데 뒤에가 부드러워요. 예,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쳐주면 되는 거죠. 예, 지금도 살짝 많이 걸렸는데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stroker 분도 보고 많은 분들이 보시겠지만, 제가 이 볼에 대한 거는 얘는 안 까불어요. 안 까부는데 절대로 레이아웃 살살 하지 마시고 세게 뚫어서 이런저런 라인 다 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RPM 높으신 분들은. stroker 분들은 필요성을 느끼고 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볼은 코드, 더 코드거든요. 더 코드 확실히 더 많이 돌죠. 예, 더 코드. 더 코드는 레이아웃도 이거보다 좀 더 약한데 더 많이 초반에 잡히는 게 보이죠. 예, 그러니까 이 코드 배틀이란 볼은 순하고, 예, 얌전하고 일정함이 있는 볼이다. 예, 느껴지실 거라고 믿습니다. 만들어지는 모션. 네, 그러니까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뚫으시면 정확할 것 같아요. 코드는 버릴 게 없어요. 예, 어떤 볼이든지. 좋습니다. 제가 초반에 착각해서 볼 리뷰만 쓸데없이 길어졌네요, 여러분. <laughs> 코드 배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치니까 라인을 많이 유지하고 칠 수 있더라고요. 예, 게임을 좀 이 리뷰 찍은 뒤에도 계속 쳤어요. 근데 이 볼의 장점 하나 더는 제가 라인을 많이 바꿀 필요가 없었어요. 예. 볼이 얌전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일정함이 있으니까 그런 라인이 유지가 오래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뭐 제가 예전에 쳤던 캐리나 이거에도 별로 크게 영향 없고, 또 표피가 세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아, 이거 많이 걸렸는데, 아이고 당겨졌는데 들어가지네. 하여튼 여러분, 코드 배틀 이렇게 만나봤습니다. 안녕.